이번 시간에는 명지대학교 수시 모집에 대한 안내를 해드리겠습니다. 대학 진학에 관심이 있으신 분들께 도전의 기회가 되었으면 합니다. 참고로 저는 2019년 명지대학교 부동산학과에 입학하여 2022년 현재 4학년 재학 중입니다. 만학도로서 인생의 밀린 숙제를 하듯 열심히 즐거운 마음으로 학업에 최선을 다하고 있습니다. 성인 학습자 전형은 등록금의 30%가 장학금 혜택이 주어지고 고등학교 졸업 또는 예정 또는 동등한 학력 소지자로서 만 30세 이상의 자격을 갖추면 됩니다. 특성화 고등졸 재직자 전형은 등록금의 50% 장학금 혜택이 주어지고 특성화 고등학교 졸업자로 졸업 후 산업체에 3년 이상 재직 중인 자이면 됩니다. 부동산학과 김준영 교수님의 말씀이 생각이 납니다. 시도하라. 머릿속에 많은 것을 집어넣어라. 그것이 곧 지식이 된다. 공부는 평면적으로 하지 말고 입체적으로 하라. 돈과 안정에 안위하지 말고 경험과 도전을 하라. 가장 중요한 것은 여러분 자신에게 투자하는 것이다. 여러분의 가치를 높여라. 귀중한 말씀 항상 가슴에 남아 있습니다. 명지대학교 미래융합대학은 대학의 평생교육체제 지원 사업에 선정된 4년제 대학입니다. 성인 학습자 전형과 특성화 고등졸 재직자 전형이 있습니다. 만 30세 이상 성인 또는 특성화 고교 교육과정 졸업 후 산업체에서 3년 이상 재직하고 있는 자 중 선취업 후 진학의 전형 취지에 따라 교육과정을 성실히 이수할 학생을 선발하고자 하는 전형입니다. 수능 성적이 필요 없고 서류, 면접만으로 100% 입학이 가능하고 전형별 등록금의 30%, 50%를 지원합니다. 모든 학과는 전과 복수 전공이 가능하고 미래학습 진로센터를 운영하며 수요일, 토요일 주 2회 맞춤형 수업을 합니다. 원서 접수 기간 및 방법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원서 접수는 2022년 9월 13일 화요일 10시부터 9월 17일 토요일 18시까지 인터넷 접수합니다. 서류 제출은 2022년 9월 13일 화요일부터 9월 19일 월요일까지 마감일 우체국 소인까지 유효합니다. 1차 합격자 발표는 2022년 10월 14일 금요일 15시, 입학처 홈페이지에서 발표합니다. 면접은 2022년 10월 30일 일요일입니다. 합격자 발표는 2022년 11월 24일 목요일 15시 입학처 홈페이지에서 발표합니다. 합격자 등록은 2022년 12월 16일 금요일 10시부터 12월 19일 월요일 15시까지 입학처 홈페이지에서 문서 등록을 해야 합니다. 충원 합격자 발표 및 등록은 2022년 12월 20일 화요일 10시 이후 입학처 홈페이지 모집 요강을 참고하면 됩니다. 등록금 납부는 2023년 2월 7일 화요일 10시부터 2월 9일 목요일 16시까지 납부해야 합니다. 모집 단위 및 전형별 모집 인원을 알아보겠습니다. 창의융합인재학부는 성인 학습자 전형 7명, 특성화고등졸 재직자 전형은 11명입니다. 사회복지학과는 성인 학습자 전형 10명, 특성화고등졸 재직자 전형은 20명입니다. 부동산학과는 성인 학습자 전형 10명, 특성화고등졸 재직자 전형은 20명입니다. 법무행정학과는 성인 학습자 전형 6명, 특성화 고등졸 재직자 전형 16명입니다. 심리치료학과는 성인 학습자 전형 6명, 특성화 고등졸 재직자 전형 20명입니다. 미래융합경영학과는 성인 학습자 전형 3명, 특성화 고등졸 재직자 전형 37명입니다. 멀티디자인학과는 성인 학습자 전형 2명, 특성화 고등졸 재직자 전형 23명입니다. 성인 학습자 전형은 총 44명, 특성화 고등졸 재직자 전형은 총 147명을 모집합니다. 창의융합인재학부는 학생 스스로 하고 싶은 공부를 능동적으로 학습할 수 있는 교육 환경을 제공하고 유연한 학사제도를 통해 학생의 선택권을 확대한 성인 학습자 맞춤형 학부입니다. 교육과정은 1학년 때는 기초과목 및 실용융합교육 과정 수강 후 2학년 때 학과를 선택하면 됩니다. 2학년부터 4학년까지는 선택학과에 소속하여 3년간 교육 후 해당 학과로 졸업합니다. 사회복지학과는 인간의 다양성을 존중하고 능동적으로 문제를 해결하는 능력을 갖춘 창의적 사회복지 인재를 양성합니다. 자격증은 사회복지사 2급, 1급 취득이 가능합니다. 부동산학과는 이론과 실무에 대한 폭넓은 지식과 첨단 기술 활용 능력을 통해 현장의 문제를 해결하는 부동산 전문가를 육성합니다. 자격증은 공인중개사, 감정평가사, 주택관리사 등 취득이 가능합니다. 법무행정학과는 정책 전문가로서 다양한 사회적 역할을 수행할 수 있고 사회적 각계각층에서 국가 발전에 이바지할 수 있는 미래지향적 실무인재를 양성합니다. 자격증은 정책분석평가사 2급, 사회조사분석사 2급, 행정사, 감정평가사, 법무사 등을 취득할 수 있습니다. 심리치료학과는 자신의 가치관과 심리적 사고의 틀에 대해 탐색하고 자신의 사고, 정서, 행동 등의 패턴에 대해 이해하는 인재 양성을 합니다. 자격증은 청소년 상담사 3급, 직업상담사 2급 등을 취득할 수 있습니다. 미래융합 경영학과는 인성과 실무 능력을 갖춘 글로벌 전문인, 사회적 책임을 다하는 경영인, 창의적으로 탐구하고 소통하는 4차 산업시대의 융합형 리더를 양성합니다. 자격증은 유통관리사, 물류관리사, 경영지도사, 전산회계, 세무 등을 취득할 수 있습니다. 멀티디자인학과는 4차 산업혁명 시대에 부합할 수 있는 디자인 인재상을 수립하고 디자인 소양과 디자인 직업 역량을 갖춘 진정한 의미의 멀티 디자이너 인재를 양성합니다. 자격증은 컬러리스트 기사, 시각 디자인 기사, 제품 응용 모델링 기능사 등을 취득할 수 있습니다. 성인 학습자 전형 지원 자격은 고등학교 졸업 또는 예정자 또는 고졸 학력 동등 이상의 학력자로 1993년 3월 1일 이전 출생자로 30세 이상인 자입니다. 특성화 고등졸 재직자 전형 지원 자격은 특성화고 졸업자이면서 산업체에서 3년 이상 재직 중인 자입니다. 전형 요소 및 배점은 1단계는 학생부 100%이고 총점 1000점의 5배수 선발이고 2단계는 학생부 70%, 면접 30%, 총점 1000점의 1배수입니다. 성인 학습자 전형 제출 서류는 입학 원서, 학생부, 주민등록 초본, 해당자에 한해서 검정고시 성적증명서, 해외고 성적증명서 또는 졸업 또는 예정증명서입니다. 특성화 고등졸 재직자 전형 제출 서류는 입학 원서, 학생부, 재직증명서, 국민건강보험 자격득실 확인서, 해당자에 한해서 주민등록표 초본이 필요합니다. 제출 서류 기한 및 방법은 2022년 9월 19일 월요일까지입니다. 제출 방법은 방문 제출은 불가하고 등기 우편으로 제출합니다. 특성화 고등졸 재직자 전형 최종 등록자 필수 추가 제출 서류는 재직증명서, 건강보험 자격득실 확인서 각 일부입니다. 원서 접수 마감일 기준 재직기간 3년 이상을 충족하지 못한 최종 등록자는 2023년 3월 1일 기준으로 지원 자격 충족 여부를 입증하기 위한 서류를 제출해야 합니다. 명지대학교 미래융합대학 인문캠퍼스 주소는 서울특별시 서대문구 거북골로 34입니다. 입학관리팀은 02-300-1799 1800이고 미래융합대학은 02-300-1572 1582입니다. 존경하는 부동산학과 권대중 교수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학자가 정직해야 학문이 정직해지고 학문이 정직해야 학문을 배우는 학생들이 정직한 세상을 만든다고 하셨습니다. 학생 여러분께서 부동산 거래 질서를 확립하고 투명하고 공정한 사회를 만들어 달라는 말씀이셨습니다. 그리고 부동산학과 황종규 교수님께서는 생각이 부지런해야 한다. 그래야 사업을 함에 있어서 성공할 수 있다. 생각이 게으르면 그만큼 실패할 확률이 높아진다는 소중한 말씀이 생각이 납니다. 명지대학교 수시 모집에 관심을 가지고 계신 분들께서 많은 도움이 되셨으면 합니다. 여러분 가슴속에 간직한 꿈을 명지대학교와 함께 펼쳐보십시오. 감사합니다.